5월 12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 박태근 협회장이 지난 9일 치과 전문지 기자간담회를 열고 제33대 집행부 임원 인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특히 협회장과 부회장 10인, 이사 22인 등 총 33인으로 구성된 33대 집행부 임원으로는 치협의 변화와 개혁을 책임질 젊은 치과의사들이 대거 이름을 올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박 협회장은 강충규, 이민정, 이강훈 등 3인의 선출직 부회장을 비롯해 각 부회장들의 업무 분장 및 선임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보험사가 환자의 틀니 제거 시 지대치가 발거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현대해상 화재보험은 최근 틀니 제거 과정에서 지대치가 발거돼 문제가 불거진 사례를 공유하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대한통합치과학회가 6월 10일과 11일 서울 성모병원에서 제20회 정기학술대회 및 총회를 개최합니다. 100세 시대 나의 치과 일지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박난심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수련 핵심 전략, 통치 전공의의 엔도 최저등급 것에 대해 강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경기도 치과의사회가 지난 9일 정기이사회를 열고 의료인 면허취소법 법안 폐기를 위해 총력투쟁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앞서 경기지부는 치과계 휴진 및 궐기대회 참여 등 투쟁 로맵을 발표하며 회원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오스템임플란트가 오늘부터 내일까지 튀르키예 이스탄불에 있는 힐튼 보몬티 호텔에서 오스템월드미팅 2023 이스탄불을 개최합니다. 3년 만에 진행되는 이번 행사에서는 Future of Digital Dentistry를 슬로건으로 다채로운 강연과 토론, 세미나 등이 펼쳐집니다. 전남대학교 치과대학 양규호 명예교수가 오는 6월 11일 성장기 부정교합 어린이의 정형적 치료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 양 교수는 부정교합의 조기 치료에 사용되는 장치를 소개하고 다양한 임상 증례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대한치과대학 병원전공의협의회가 입장문을 통해 치과의사 전문의 자격 인정 처분 무효 확인 소송에 대해 대법원의 기각 판결은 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이번 판결을 통해 외국 수련자들에 대한 전면적인 자격 재검증이 필요하며 인정 기준을 재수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오는 11월 30일까지 공공구강보건의료 전문인력 등을 대상으로 취약계층 구강건강관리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이론교육과 참관 실습으로 구성됐으며 이론교육은 보건복지인재원 서울교육센터에서, 참관 실습은 14개 권역장애인 구강진료센터 등에서 진행됩니다. 관악 서울대 치과병원이 지난 8일 병원을 방문한 환자들에게 구강위생용품을 전달했습니다. 개원 8주년을 맞은 관악 서울대 치과병원은 관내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무료 진료를 제공하고 지역 주민의 구강건강 향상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의료원이 특수학교 장애학생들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치과 주치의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이번 사업에서 도의료원은 이동진료버스를 통해 학생들에게 무료 치과 진료를 제공했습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 전라북도회가 장애인 대상 구강보건교육을 진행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 전북회는 올바른 칫솔질 방법과 구강관리용품 사용법 등을 설명했습니다. 경북대학교 치위생학과가 시각장애인 거주시설인 가나안의 집에서 구강위생관리용품과 성금을 전달한 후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봉사활동에 참석한 경북대 치위생학과 학생들은 음성편지와 카네이션 달아드리기, 구강보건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